Yeah.
Hong Kong to Nagoya.
Yeah.
The gate number.
한강 라멘.
근데 나름 맛은 괜찮아.
책.
음료수는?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었다.
반 남겼지. 신맛 사탕입니다. 꼭 한번 먹어보세요. 신 거 좋아하시면 대박입니다. 침이 줄줄줄.
잠깐만. 응?
왜? 뭔데 이게?
억울하. 짠. 이거는 5,500엔짜리.
프라이드라서 재밌어. 저기를 어떻게 가?
And your checkout time is at 11.
응. 어디 있지?
응?
아, 뭐 누군가
됐다. 오.
나름 넓지.
이 정도면은 진짜 넓은데?
응, 일본
발뮤다야?
아니?
야, 발뮤다인데?
제네바라는데?
야, 발뮤다잖아.
이거.
어. 시즌 한정 같지는 않은데? 철판은 근데 굳이?
은정이 뭐 먹고 싶다 했지?
나는 안심. 근데 철판 말고.
아, 철판 말고.
아, 철판 말고. 응.
드디어 이거는?
응.
그러면
등심원, 안심원.
와라지 동.
돼지. 야바톤.
します。はい、どうぞ。
Thank you. 한번 입어봐봐. 야바톤. 드디어.
귀엽지 않아? <laughs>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어,
좋아. 나도 연근 나왔어. 맛있겠다.
아, 연근.
오,
맛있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짜진 않네.
응. 그래?
응.
오빠도 하나만 먹어.
이거.
괜찮아. 내 거 한번 먹어봐.
음, 음.
응. 저는 확실히 알았습니다.
뭘요?
저는 그냥 돈가스 취향입니다.
나는 이것도 맛있는데.
맛은 있어. 근데 내가 생각하던 그런 맛이 아니야.
아,
살짝 느리게 먹는.
걔가 제일 귀여워?
얼굴이 좀 완성된 것 같지 않아?
그래? 알겠어. 오, 오,
느낌이 있다.
그니까.
오타로보다 나은데?
와우, 와우. 어, 저 타이야끼. 저번에 내가 일본 도쿄 갔을 때 못 먹은 거. 오케이. 그걸로 할 거야? 이거 아니야?
응?
에? Is it the same?
그런가? 아, 얘가 더 모양이 이쁘긴 해.
응. 어, 도쿄 가서도 먹었던 우리의 추억이잖아.
그러니까 몸은 안 힘들고 다리가 아파.
응. 아,
건강식 위주로 생활을 하니까 좀 덜 피곤해.
응. 그래?
안 된다. 아, 여기가 있구나.
어, 너무 안 보이지 않아, 그러면?
그렇지. 근데 이렇게 다 있는 보이지. 짜잔. 이렇게 하고 다니면 보이잖아.
그렇군.
크요.
귀엽네. 아, 그거 왜 까?
또치.
이틀차 키시멘을 먹으러 갑니다. 사람 너무 많다. Oh my god.
근데 그거 알아? 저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어차피 일본 사람들이 아닐걸. 오히려 일하러 가시는 분들까지도 나올 수도 있어.
지금. 아, 근데 출근 시간 보통 8시, 9시 아니야? 모르겠다. 내일 도전해보자. 월요일 아침에. 저희 휴무 아니겠지? 드디어. 확실히 더 미소미소하다. 유부. 생각한 거랑 좀 다른데 맛있어. 일단 면이 약간 내 취향이야. 보상면인데 되게 일정한 두께감을 가진 보상면?
여기는 약간 그냥 역사에 있는 그냥 동네 식당 같은 데잖아.
응.
가정적인 맛이 나거든. 별로 안 짜고 밥에 양념이 거의 안 돼 있어.
아,
그리고 그냥 새우튀김 잘하는 집을 가서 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거랑 같이 먹어.
그냥 나야, 밥, 나야, 새우 딱 그 맛이야.
아, 여기다.
어디서 사야 돼?
여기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아, 오,
여기 관광 안내소인데? 그래서 들어왔어.
음. 쉬운데?
그러게.
현금만 깨면 되겠다. 어, 그러면 그 팥빵 살까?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나고야 안팡이라고 써졌어.
아, 그래?
어.
뭔 차이야?
그걸 모르겠어.
그럼 이거 하나 해볼까? 나고야 빵이니까.
그리고 하나는 그냥 기본?
어? 아니면 오빠 먹고 싶은 거.
빵 그러면 나고야 안팡.
シアンパンと名古屋パン一つあり。9665円の
자, 팥빵.
One day. OK. 1000 yen. はい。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少々お待ちください。ただいま用意してます。またお待たせいたします。
ご案内いたします。10時9時20分発観光ルートバス名お願いいたします。まず先の方から順番に席を埋めてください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120周年記念して、のりたけという名前に変わっています。そこの工場、徳川慶喜が初代藩主となって、明治維新を迎え、せーの、はい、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일로 오십시오.
어, 어디?
저기.
아, 저쪽이야? 아, 이거?
응.
응, 응.
May I check the check? Okay.
좀 들으십시오.
예. 아니, 그렇지 않아? 어디서 카레 냄새 나. 아, 저게 저거, 이거, 그거네. 물 그거. 응. 해자, 해자. 어디? 이건가?
저 황금색 물고기 있잖아. 잉어 같은 거.
어, 그러네. 잘 안 보여. 가서 봐야겠다. 저게 약간 그건가? 그, 잉어킹의 원조?
뭐? 그럴걸?
그렇군. 어.
일본 성은 많이 보지 않았어.
어.
검소하게 짓는 게 약간 유행이었어.
음, 응?
거의 화장실만.
검소가 아니라 그거는 빈약한데요? 주세요. <laughs> 음.
밥 먹어볼래? <laughs> 아니, 팥을 하나도 안 취하는데?
일단 빵이 맛있어요. 음. 음. 덮슈. 응? 어, 도플갱어다. 배짜리.
만능이구만 아주. 우와, 이건 뭐지?
이게 워시.
주부전력 타워. 저기는 찍마켓다 치고 일단 마츠자카야를 가볼까?
어.
응.
어, 2 can.
2:10 p.m. Okay.
Okay.
오케이.
Okay. Two, yeah.
바이.
아,
임즈.
이거?
둘 다 입어봐.
귀찮아.
아니야, 어차피 갈아입는 건데.
두 개 다 갖고 와야겠다.
응. 오. 색깔 괜찮다. 음. 그것도 상큼해. One regular, one large.
어.
미쳤다.
라지하길 잘했다.
아, 그래?
생각보다 고기가 없는데?
아,
장어 흙내도 많이 나고 더 느끼해졌어.
와사비 조금 더 넣어. 몰라, 난 그냥 배고픈가 봐. 맛있어.
아, 나도 맛은 있어.
두 번째 방법인가요?
네. 네.
아,
와사비를 여기다가 넣어버리네. 내 국. 와사비 국이 되어. 이렇게 해먹는 게 훨씬 맛있다.
아, 그래?
이게 와사비가 약간 이 장어 냄새를 좀 잡아주는 것 같아서. 맛있어.
왜?
아, 아니네. 저기 남아있네. 아, 뭐 솔드 아웃 됐길래.
아주
失礼いたします。
와구리는 뭐지?
머리도 비슷한 거야.
아, 그래? 근데 마론이랑 와구리랑 뭐가 다른 거야?
이거는 일본 밤, 이거는 미국 밤.
아, 나는 이 페어 밀페유도 맛있을 것 같아. 이 초코 케이크랑.
민정이 먹고 싶은 거 먹어.
근데 난 이것도 먹고 싶어. 오빠랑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걸 시키고 싶어.
민정이 딴 거 먹으면 돼. 와구리 타르토, 밀크레이프, 이 타르. 완전 맛돌이겠다.
줬어.
아, 뭐지? 거의 그냥 과일인데?
아, 그러게. 어때?
그냥 과일이 맛있어. 사실상 과일이야, 그냥. 이게 와구리일까? 뭐 약간 꿀 같은 거에 절여놓은 거 같은데?
어, 보니밤이랑 비슷한 건가? 아, 이거 보니밤이네.
어?
안에도 밤 들었어.
머리 안 아프겠어? 크림이 반인데? 얘가 더 맛있다.
아, 그래?
되게 고소하고 근데 밤에 그 단맛만 나는 게 아니야. 밤 특유의 그 고소하고 사약이야.
그냥 사약이야?
<laughs>
너무 달았지?
하브스 케이크는 전반적으로 그렇게 막 무식하게 달지 않아. 근데 얘는 좀 이제 아쉬웠던 게 멜론이 두 층이나 드니까 너무 메론 케이크가 돼.
응. 과일 크레이프가 아니라
다채로운 과일의 그 조화가 좀 이런 얘가 맛있어. 이 밤타르트가 아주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과자 완전.
저 바닥? 바닥만 먹어, 바닥만.
아니야. 이게 밤 크림이랑 같이 먹었을 때가 조화가 좋아. 맞아. 와우. 기대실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빠도 만족? 꽃가신을 신고 다시 나가봅시다.
응.
아, 그래? 쇼핑을 시작하지. 어, 땀났다. 이 가운데 땀났어.
나쁘진 않네.
응, 근데 아까 산 그게 훨씬 낫다.
뭐?
꼼데가르송 하늘색.
응.
4만 원짜리 유니클로 쇼핑을 마치고.
Flex.
응. 살아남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 땀자국이
너무 선명하네.
제 노력을.
야마짱을 위해서 발바닥 부상도 참는 이. 도착.
테바사키도 또 타이완 야키소바.
왜 술 마셔? 술 마시려고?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이것도 시켜보자. 이거 아까 블로그에서 봤는데 맛있댔어.
거의 술이 아닌데?
아, 그래? 어, 난 이게 좋아.
사라가 소주에다가 그 탄산수랑 그 레몬 주스 같은 거 넣은 거. 진짜 맛있는데? 미쳤는데? 유생 안 가도 되겠는데? 이거 있으니까. 이거 먹으니까 타이완 라면 무슨 맛인지 딱 알겠다.
약간 매콤하다. 되게 행복해 보여. 장어 먹을 때보다 더. 장어보다 맛있어?
장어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아, 진짜?
여긴 짜. 그건 확실해. 근데 이건 안 주니까 괜찮아. 여기 친구들이랑 왔으면 그냥 뒤졌다.
왜 나랑은 안 돼?
일단 윤정이가 술을 안 마시잖아.
미안해.
왜 미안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3일차. 몇 번?
여기 웨이팅 때문에
어, 그래도 왔다. 저기.
왔다. 이거 먹으면 이거 포함돼 있는 거 아니야?
뭐 사실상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얘는 꿀이 있는 것 같은데. 밀크가 맛있다고 했으니까 밀크를 먹어봐야겠지? 커피는 딴 데서 먹고 싶어. 그래, 그랬어요. 오, 엄청 고소해.
어때? 엄청 고소해?
응.
맛있겠다.
먹어볼래?
나 그거 유당불내증 때문에 약간 걱정돼서.
아, 그렇네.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꿀?
아, 껍질.
아, 맛있겠다.
진짜 존맛이네. 진짜.
아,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 윗부분을 남겼어.
아, 안에 다 팥이야? Oh my god. Wow.
얘에서 그래.
아,
여기 내가 필요했는데 치환되었다.
구분.
8분 주고 알아서 구분 걸어야지.
이렇게. 줬어. 아하. 줬어, 줬어, 줬어.
그냥 여기 전체 하나 더 추가되고 여기 고기 추가되는 게 끝이네.
오, 무화과. Thank you.
윤정이는 살짝 힘들 수도 있어.
아, 그래?
아마 뭐 간이나 뭐 이런 걸 거야. 내장향이 있으니까. 너 보고
아, 포도야?
무화과 맛있어.
아, 나 무화과 있는 거야. 너무 깜짝 놀랐잖아. 카네?
근데 원래 정통 나폴리 애들은 안 잘라주는 거야.
가위를 주는 게 더 좋을지도.
근데 그러면 맛이 안 나잖아.
피자 조합. 아니, 제대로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여기. 여긴 또 좋은 거 쓸 거 아니야. 아, 오빠 먼저 하라니까. 내가 풀려 그랬는데. 아니, 내가 풀고 싶은데.
뭐라고?
그냥 내가 뜰 걸 진짜.
왜?
와, 치즈 짜바당겨지는 것 봐봐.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맛있거든?
응.
파인 다이닝 피자?
아, 어.
그런 맛이 아니야. 야마짱 같은 애가 아니야. 얘는 품격이 있는 애야. 되게 정통파 그냥.
음. 그 도우브로스 우리 유주 fragrance 피자이잖아.
음. 어,
그게 내가 살면서 먹어본 피자 중에 제일 내 취향이었거든.
어.
그러니까 취향적으로 맛은 둘째치고 이게 그걸 이기길 바라고 있어.
음.
드셔봐봐요. 어때?
얘가 더 맛있어.
아, 그래?
응.
이게 상 탄 거는 아깐데? I'm still. 어?
크러스트.
맛있긴 해. 도우가.
マロンとバニラ。
레몬니가 훨씬 더 이쁘게 나왔어. 심지어 이거 zest도 올려주네.
음.
미쳤다. 우와. 우와. 안에 뭐야?
그 안에 리몬첼로 적신 스펀지라고 하더라고.
아,
맛있습니다.
나도 먹어봐야지.
얘도 근데 살짝 술 맛이 있네.
와, 진해. 어제 하브스에서 먹었던 와구리보다 맛있어. 어.
여기는 신호등이었어.
아, 아, 아.
너무 직진은 못 되는.
어, 그냥 이거 그거 아니야? 속옷 지하에 있는.
맞아.
아, 그러면은 뭐 아는 맛이라서. 딱히. 드디어 도착. 어. 오.
싫다는 소리.
아니, 나 진심으로 한 소리였는데. 동전 지갑으로?
응.
괜찮긴 한데 너무 작지 않아?
좀 귀찮긴 하겠다.
응. 되게 뚱뚱해서 안 다칠 것 같아. 저거 귀엽다. 이거. 뭐? 포카리? 아,
왜 없냐?
어. 살 것 같으십니까?
목젖이 공격받고 있어. 마실래?
아니, 따가워.
왜?
これから宝川。
はい、これで。
OK。でね、これをね、 fish、ホッケ、ホッキ貝、Fresh。
오.
오,
うい。
에?
와.
그게 뭐야?
이거 안 드신 조개가 맛있다.
ソース。でね、全部入れちゃ
오.
う。うん。で、これをね、 egg をね、 shake。で、こう持って、で、ここにつけて、こう。
아,
うん。
오.
ソース。いいな。
생각.
彼女わさび大好き。このイクラ。
음.
ね。うん。
어.
Fresh。 Very good。うん。塩味、塩味。うん。香りがいい。
오.
おい。トロ。これね、燻製にしてある。スモーク。
ああ、
もや。うん。で、これはね、
애플워치 스트랩이 빠지질 않아.
어. 누르고, 응. 반대쪽 아니야?
유니클로맨.
유니클로 and 야바톤맨. 아니야?
입장권이랑 그 특등석권 이렇게 따로 나와가지고.
아. 아.
거친 치킨.